마지막 바통을 그분께 건네주려면 얼마나 기다려야 할까요? 시간이 오래 걸려도 괜찮다고. 기다리는 건 이 몸이 가장 잘하는 일이니까. 세상을 삼천만 번 겪고 나서야 파트너가 우리 곁에 왔어. 그렇다면 조금 더 기다려도 괜찮잖아. 하지만 키레둥이 기다려도 끝내 그 영웅이 오지 않는다면. 그럴 리 없어. 난 알고 있거든. 시간이 얼마나 흐르든 그는 반드시 이곳으로 돌아오리란 걸. 우린 절대 그를 실망시켜서는 안 돼. 하늘이 당신을 위해 햇살을 비출 거예요.
낭만이 너의 앞날에 함께하길.
이성이 너에게 깨우침을 주리.
분쟁이 널 격려할 거다.
계략이 네 성공을 보장할게. 죽음이 당신의 영혼을 지켜드릴게요. 마지막으로 통로가 네 앞길을 안내해줄 거야. 그리고 세월이 개척의 여정을 가슴에 새길 테지.
여기가 스틱시아라고? 왜 이렇게 변한 거지? 바다의 반신이 지키는 소용돌이 입구를 찾아야 하는데 히실렌스가 아직도 여기에 있을까?
오랜만입니다, 개척자님. 황금의 후예 영웅들은 운명을 정복하기 위해 기꺼이 자신을 산산조각 내고 또 끝없는 고독을 견디며 모든 걸 바쳤죠. 하지만 유감스럽게도 운명엔 절대 실패가 없습니다. 이성과 계략이 제 몸을 구속했지만 제 의지는 그로 인해 침묵하지 않는답니다. 그래서 바다의 반신 글래디오럼경 히실렌스는 노랫소리로 절 환상에 빠뜨려 한 천재를 몰락시키려 했죠. 하지만 아쉽게도 그건 헛된 망상에 불과합니다. 그 교도소장은 흘러버린 시간으로 인해 미혹에 빠졌지만 그녀의 죄수는 전과 같이 태어나죠.
<laughs> 전 이곳을 떠날 수 없습니다. 하지만 그렇다 한들 어떤가요? 이런 우화를 들어본 적이 있을 겁니다. 어두운 동굴 속에 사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들은 태어날 때부터 두 다리와 목이 묶여서 주위를 둘러볼 수도 서로 마주 볼 수도 심지어는 자기 자신조차 볼 수 없었죠. 그들 뒤에는 불꽃이 타오르고 있었고 앞에는 동굴의 암벽이 있었습니다. 불빛은 그들의 그림자를 드리웠고 그들의 소리는 암벽에 부딪혀 메아리가 되어 돌아왔죠. 우리에겐 그 모든 게 허상으로 보이지만 그들에겐 그것이 곧 세상의 전부였습니다. 저는 동굴에 갇혔지만 이 모든 게 찰나의 꿈에 불과하다는 걸 압니다. 그러니 꿈에서 몸부림칠 필요 없이 그저 기다리기만 하면 되죠. 그리고 마침내 저의 해방자가 왔습니다. 절 완전히 꺾고 당신과 아무 상관없는 이 세계를 구하고 싶다면 이곳에 노래하는 자를 깨워 창세의 소용돌이라는 감옥을 열어야 하죠. 당신은 직접 제 수갑을 풀고 동굴을 무너뜨리게 될 겁니다. 물론 서두를 필요 없습니다. 당신을 그 환몽 속으로 안내해드리죠. 그 교도소장의 기억 말입니다. 조용히 환상 속의 이야기를 감상해 주셨으면 좋겠군요. 이성적으로 보면 구세주는 이 세상의 전모를 눈에 담아야 할 의무가 있고, 감성적으로 보더라도 눈앞에 있는 기억은 모든 엠포리어스인들의 운명을 가장 잘 보여주는 장면이니까요. 당신은 그것들을 완전히 공감해야 제 생각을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파멸의 의미를요. <laughs> 당신의 뜨거운 결의에 경의를 표합니다. 그럼 마지막 무대에 오르기 전에 앞서 말했던 우화를 바탕으로 하나만 묻겠습니다. 동굴 속 죄수들은 그림자와 메아리를 진정한 세계로 여기지 않고 그 실체를 알았을까요? 보십시오. 불빛이 그녀의 기억 속에 있는 얼굴을 비춰냈군요. 저들 역시 이 연극의 배우죠.
바닷속에 만연한 칠흑의 물결 때문에 우리 왕국이 위기에 처했어.
너무 걱정하지 마. 여왕님께서 직접 재앙을 잠재우기 위해 국경으로 가셨잖아.
이 장면은 바다의 황금의 후예가 탄생했을 때의 역사입니다. 과거 그녀는 세이렌이라는 이름을 가진 티탄 권속이었습니다. 그 당시 카오스 라나는 검은 물결의 확산을 억제했지만 아이언툼의 묘성을 완전히 제거하지는 못했죠. 검은 물결은 여전히 세계의 깊은 곳에서 요동쳤고 세이렌의 나라가 가장 먼저 파멸을 맞이했습니다.
들어봐, 헬렉트라의 노랫소리야. 그녀가 우릴 부르고 있어.
어서 가자. 헬렉트라의 노랫소리는 곧 여왕님의 칙령이니까.
검은 물결이 바다를 위협하지 못하도록 여왕님은 모든 걸 바치셨어.
여왕의 잔에서 탄생한 그녀는 지극한 축복을 받아 최고의 신력을 이어받았지.
자매들이여, 드디어 왔구나.
당연하지, 헬렉트라. 우린 너의 아름다운 소리를 듣고 온 거야.
그녀의 진짜 이름은 헬렉트라입니다. 그건 과거의 그녀이며 미련 속에서 되돌아보는 잔상이죠.
여왕님이 우릴 부르셨어. 아마 체력이 바닥나셨을 거고 결국에는 검은 물결이 국경으로 흘러들어올 거야.
그럼 어떡하지? 설마 우리 해역도 시커멓게 변해버리는 거야?
걱정 마. 우리가 여왕님 대신 검은 물결을 담는 잔을 들어올려 함께 나라와 백성을 지켜낼 테니까.
보잘것없는 티탄 권속이 진리의 물결을 막을 수 있다고 생각하다니 참 순진하군요. 바로 그 순진함 때문에 고난이 시작된 겁니다.